잘 먹겠습니다. 어떡해, 배불러. 친구가 사온 이게 뭐지? 일본 간식. 친구가 사온 일본 간식. 처음 보는 거예요. 어? 밥은 남겼지만 디저트는 참을 수 없다. 오! 이렇게 생겼어, 안에. 개별 포장. 7, 8, 9, 10, 11, 12, 14, 16개가 들어있습니다. 이렇게 개별 포장되어 있는 줄 알았으면은 더 빨리 열걸. 어? 너무 조그매요, 근데. 사샤라고 적혀있어, 여기 사샤. 이치고. 그래서 한자는 못 읽어요. 한번 까먹어보자. 이게 끝이야. 아! 부셔졌어! 응? 초코가 엄청 녹진녹진해서 이빨에 다 달라붙는 것 같아요. 꾸덕하지만 형태는 잘 유지하고 이 손으로 만져도 이 녹지 않는 약간 다크초코 느낌? 약간 살 안 찔 것 같은 초콜릿 맛? 왜냐면 껴있어, 중간에. 엄마! 또 부러졌나? 아니네. 파스타 면처럼 초콜릿 위에다가 초콜릿을 싸놨어. 맛있어. 근데 개별 포장돼 있어서 생각 안 하고 먹었다간 순식간에 다 먹어버릴 것 같은 느낌? 고마워.
I saw somebody yesterday, Tuesday, they were.
Morning, Caitlin. No worry. Good morning.
근데 도대체 왜 하는 거야? 몰라? 홍보?
다 먹었어? 네, 아직 다 안 먹었어요. 아직 되지도 않았어요. 어떡해, 왜 안 먹어? 아이스크림 집에 가져가면 어떡해? 진짜? 다시 얼리면 될걸? 미키 바로 풀 수 있겠어? 당근이죠. 네. 궁금한 게 있는데 앞장은 이거 두 개 빼고 다 틀렸어요. 맞죠? 네. 왜 이런 거죠? 네, 어려웠어? 네. 아니, 맞아, 이거. 어? 너 나한테 왔었어? 네. 어떡해.
예쁘다. 근데 제가 금요일에는 사람이 별로 없다.
벌써 나왔어. 먼저 먹어라. 맛있겠다. 오이, 오이. 개맛있겠다. 선생님이.
이게 메인이고 다른 건 다 이건 일단 기본으로 하나.
뭐가 맛있어?
난 이것도 좋아.
프렌치 토스트?
이것도 괜찮고 이것도 괜찮고.
이렇게 두 개 먹을까? 파스타?
여기에 그거 나와 있기 때문에.
두 개?
프렌치 토스트도 같이 한 세 장인가 두 장 같이 나왔기 때문에 이거 두 개 시켜도 돼.
뭐? 아, 그래? 너 뭐 마시게?
나 뭐 마시게? 너 음료는 다 적었어.
아, 진짜? 그러면 내가 이거 두 개 살게.
그래.
그래서 그냥 들어가 봤거든. 그렇길래 궁금하니까 들어갔는데 하이라이트.